사도행전 19장 21절 말씀, 사도행전 19장 21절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봅니다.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아멘. 예, 사람들이 만들고 또 이루었던 것들은 있다가 없어지고 쌓았다가 무너지고 아무리 완전한 것이라도 가면 갈수록 이게 퇴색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복음 통해서 주신 것은 영원한 거예요. 절대 영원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확실하게 붙잡고 응답을 누리는 자가 되셔야 돼요. 물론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것도 필요해요. 사람도 필요하고 돈도 필요하고 건물도 필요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일시적인 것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마음을 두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복음 통해서 주시는 영원한 것들을 확실하게 붙잡고 진짜 응답을 누리면, 그래서 고린도후서 5장에 보면은 장막집이 무너지면 사람이 짓지 아니한 하나님의 손으로 지은 영원한 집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다. 사람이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으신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다. 여러분들 생명도 혈과 육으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그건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결국은 죽게 돼 있고 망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이 복음 통해 주신 영원한 생명이 있어야 돼요. 그 생명이 나의 생명이에요. 이걸 그냥 간과했다가는 여러분들은 큰 손해를 봅니다. 그냥 말씀으로만 메시지만 받고 실상이 없다면 여러분들처럼 불쌍한 사람이 없어.
하나님이 복음 되신 그리스도 통해서 주신 그 모든 것들 정말 내 것이 되고요. 내가 그걸 가지고 영원한 여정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참 우리에게 절대 망대를 세우시, 예, 영원한 망대를 탁 세우지. 예, 그렇죠. 절대란 말, 영원한 말, 이 단어를 우리가 그냥 대충 들으면은 여러분들 큰 손해라니까요. 예. 종교적인 사람들은 이걸 제대로 들을 수가 없어요. 예. 진짜 복음 가진 자는 이 말이요 탁 다가오는 거예요. 절대 우리는 여정을 가요. 그러니까 좀 훌륭하고 똑똑한 사람들은 막 이 세상을 많이 알잖아요. 또 미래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막 앞서가고, 또 이 다른 사람들이 얻을 수 없는 것도 막 얻고 또 큰 일도 해요. 그러나 <clears throat> 그것은 사람이 정한 길이거든요. 사람이 찾아서 가는 길이에요. 네. 세상 역사는 절대로 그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고 그것을 향해서 찾아가는 하나님이 정하신 여정이 있어요. 우리는 그 길을 찾아요. 그걸 찾아서 그 길을 가야 돼요. 하나님이 정하신 길이 있다니까요. 그걸 찾아서 가죠. 그게 이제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의 길인데 그것이 나의 여정이 돼야 돼. 나의 여정이 돼야 돼. 참 얼마나 감사한 일이요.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너무 즐거운 거예요. 이제. 예. 앞으로 미래가 막 기대가 되면서. 예. 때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 절대 이정표, 영원한 이정표를 다 때와 시를 따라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리면서 가는 그 길은 너무 편하고 즐거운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예안교회 성도들은 반드시 이 응답 속에 들어가야 돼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영원한 이정표를 알게 하셨는데 그것이 지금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로마까지 땅끝 로마가 하나님의 절대 목표, 절대 계획인데 그 과정 속에 이정표가 있단 말이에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복음이 고백된 그때부터 여정이 시작됐어. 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이 이정표를 주시는데 첫째로는 갈보리산에 언약인데 이게 이제 오직 그리스도. 그냥 2000년 전에 갈보리산에서 일어났던 역사적인 사건으로만 치부하지 말고 그 갈보리산에서 주신 오직 그리스도의 언약이 내 안에 와 있어. 내 안에. 그 오직된 그리스도가 내 안에 각인돼 있어. 이게 사실로 안 돼 있으면 여러분들은 계속 방황하게 돼 있어요. 속게 돼 있어. 네. 자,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세상에 보내신 예수님은 하나님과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절대 복종했어. 하나님의 이 본체 그걸 버리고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셨다니까요. 십자가 부활의 복음을 완성하셨어요. 나를 구원하고 내 안에 영원히 살아계시기 위해서, 에? 내 마음에 각인되어서 영원히 살아계시기 위해서 하나님 본체를 버리고 보좌의 영광을 버리고 이 세상에 사람으로 종의 모습으로 오셨다니까요. 참. 이걸 그냥 메시지로만 지나가는 분이 있다면 큰 손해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들을 놓치는 껍데기만 붙잡고 있는 메시지 그대로 안 하고 자꾸 내 생각에서 내 어떤 경험에서 자꾸 그걸 내 나름대로 바꾸려고 그래. 내 나름대로 생각하려고 그래.
그건 진짜 사단에게 속는 거죠. 오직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각인돼요. 각인돼야 돼. 혈과 육으로 나지 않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인데 그 그리스도가 계신 영접된 자 속에는 뭐예요? 독생자의 영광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지금 여러분들 마음에 이게 와 있어야 된다니까. 이걸 제대로 못 누리고 이건 사실 안 믿으니까 자꾸 빙빙 돌아. 이 말했다 저 말했다 이걸로 저걸로 자꾸 빙빙 돌아. 예. 맞는 것 같은데 틀려요. 이것이 진짜 확실하고 분명하다면 다른 얘기 할 거 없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난 자예요. 하나님께서 난 자, 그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니까 하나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바로 그 사실이 내 안에, 여러분들 안에 그대로 있어야 된다니까. 자꾸 빙빙 돌고 방황하지 말고 실제적으로요. 감람산의 언약, 오직 하나님 나라. 세상 나라가 아무리 훌륭하고 대단해도 이건 지나가는 거예요. 복음 통해서 이 땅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가 내 나라예요. 나는 그 나라의 시민권자예요. 예? 지금 내 안에 이루어졌고 나는 그 시민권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그 영광 중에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사실로 돼요. 이게 된다면 세상에 별의별 거 있어도요. 과거에 내가 어떤 상태에 있든 상관없어요. 지금 내가 육신의 모습이 어떤 형편이 상관없다니까요.
결국은 이 복음과 이루어진 하나님의 나라, 이게 나의 모든 것이다. 예. 지금 육신적으로 형편으로는 보잘것없어요. 참 사람들한테 무시당하기 십상이야. 근데 가면 갈수록 예, 이게요 너무 선명하고 분명하게 드러나. 마가다락방의 언약, 오직 성령 충만이 우리에게 딱 체질돼 버려요. 뭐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할 것도 없어요. 내 안에 와 있어요. 우리는 이런 영적인 힘 가지고 24시 살아가는 거예요. 24시. 이게 우리의 본질이라. 이게 나의 본질이라. 응? 이게 내 본질이라니까요. 이미 내 안에 각인 뿌리 체질돼 있다니까요. 이게 나요. 이 축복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이 응답을 누리는 거예요. 음? 다 여기 집중하세요. 딴짓 하지 말고 여기 집중하세요. 예? 이것이 안디옥 교회. 이게 세계 선교의 이제 시작이죠. 안디옥에서 어디로요? 아시아. 성령이 인도를 받고 거기에서 마게도냐로 이렇게 전환점을 이루어. 우리가 열심히 달려왔다고 해서 그 길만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바꾸어 주셨어요. 예, 전환점이 올 때가 있어요. 예, 복음 가졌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형통한 것이 아니야. 오히려 무너지고 욕을 먹고 핍박을 받고 결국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어디요? 로마로. 이게 당시에 끝이었어. 세상 끝, 땅 끝이야 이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예안교회에 이정표를 주신, 정말 우리는 지금까지 유일성의 복음 각인 뿌리 체질되는 이 일에 집중했어요. 이게 우리의 전부예요. 뭐 다 그렇게 되겠지만은 한 사람만, 여러분들 아니래도 나 한 사람만 이게 됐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메시지 주지만은 내 한 사람이 이게 되기 위해서 얼마나 집중하는지 모릅니다. 나 한 사람 제대로 되면 분명히 전주 오세아니아 모슬림 유대인 살린다. 물론 다 따라오고 함께 가겠지만은 잘났다고 안 따라오고 자기가 뭐 한다고 자기가 주장하고 결국은 함께 갈 수가 없어. 그러면요, 어떤 결과가 오느냐. 정말 하나님은 예안교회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많은 사람들이 틀렸으니까, 잘못됐으니까, 옛날 거, 예? 이 문제 있으니까 막 고치려고 한다니까. 고치려고 그래. 자꾸 고쳐보세요. 또 문제 생기고 또 무너지고. 우리 근본을 완전히 바꿔버려야 돼. 바꿔버려야 돼. 뭘로 바꿔요? 그리스도의 것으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꿔. 그래야 그게 영원한 거예요. 물론 처음에는 뭐 새 것 갖다 붙여놓고, 예? 다른 거 갖다가 세워놓으면 막 신선하고 깨끗하고 좋아 보이죠. 금방 사람과 세상의 것은 금방 변질된다니까요. 하나님이 지으신 집, 하나님이 복음 통해서 낳으신 자, 이게 돼야 돼.
그때에 정말 우리 전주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어떻게 바꾸실 것이냐. 바꾼다니까요. 복음 대신 그리스도로 완전히 바꾸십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오세아니아, 이 모슬렘 지역이요, 지금 세상을 잡고 있잖아요. 전 세계 이 모슬렘이요 세계를 하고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유대인 복음화지. 이 여정이 우리의 여정이고 우리 교회가 나갈 비전이죠. 뭐만 하면 요것만 되면, 이것만 되면 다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삶 집중을 하세요. 삶 집중. 아침, 낮, 저녁. 이건 어떤 시간을 딱딱 잘라서 이게 이제 24시로 연결되게 돼 있어요. 24시. 계속 하다 보면은 나와 내 것은 없어. 사라져. 내 안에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오직 그리스도만, 오직 그리스도만. <clears throat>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마음과 몸과 영혼 속에 세 가지 세팅이 돼. 플랫폼. 물론 사람들도 오지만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의 것으로 가득하고 충만하고 흘러 넘치게 돼 있어. 그 모든 걸 다 가진 자가 플랫폼. 여러분들 자꾸 과소평가하지 말고요. 자꾸 내가 나를 재단하고 이 판단하지 말라니까요. 남도 판단하지 말지만 나를 판단하지 마라. 하나님이 복음 통해서 주신 그대로 다 받아야 돼. 그대로 다 받아.
플랫폼. 그러면 반드시 여기에 뭔가 나타나게 돼 있어요. 내게 있는 것들 드러나게 돼 있다니까요. 다른 사람들이 보고 인정할 만큼 이게 드러나게 돼 있어. 보여지게 돼 있어. 파수망대. 그러면서 이걸 아는 사람들은 뭐예요? 우리는 소통하게, 하나님과도 소통하지만 이 플랫폼 되면요, 하나님과 나와의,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정말로 사랑이 깊은 관계, 하나님과 나만의 그 사랑이 깊은 관계 속에 우리가 푹 들어가. 복음적이지 않은 사람 이 말이 이해가 안 돼요. 뭐 하나님 위대하고 나는 인간 모자란데, 하나님 완전하고 나는 뭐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는데 자꾸 내 관점에서 나를 보기 때문에 이 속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플랫폼. 아니 성경 보고 지금 요새 우리 메시지 보라니까요. 하나님은 독생자를 주실 뿐만 아니라 그 독생자 통해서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나에게 다 주시기를 원해서 나를 뭐 삼았다고요? 뭐 삼았어요? 자녀 삼으셨다니까요. 자녀라니까요, 이게. 자꾸 이게 이제 내 관점에서 나를 보니까 아직도 돈도 없고 뭣도 없고 뭣도 안 되고 맨날 그런 것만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니 나를 볼 수가 없어요. 내게 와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없어요. 참. 그러니 이러니 저러니 뭐하고 늘 과거에 신앙생활하는 종교적인 관점에서 나를 보고 예수님도 보고 하나님도 보고 그러니 이해가 안 돼. 메시지 자체가 안 들어온다니까요. 내가 과거에 했던 그런 틀을 갖고 막 열심히. 말씀드렸듯이 아담과 하와 그냥 버렸다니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옛것은 지나갔어요. 옛것 뜯어 고치려고 않고 옛것은 지나가요. 그리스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어간다니까. 참.
그러면 우리는 세 가지 응답이 올 수밖에 없죠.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어, 세상에. 그런데 완전한 답, 그 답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도 무시하고, 예? 모욕하는 예수가 진짜 답이에요. 진짜 답이라. 처음에 초창기에 복음 듣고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다, 그 답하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복음 누리면서 영적으로 서밋 돼 갖고 그리스도가 답이라, 차원이 달라. 말은 똑같은데 차원이 달라. 예. 전에는 내가 문제 있고 어려움 당하면 와서 해결해 주는 것으로 그게 그리스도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도록 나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내가 한 몸으로 하나 되어서 함께한, 그게 답이야. 예? 그게 답이라니까. 이 답을 못 누려 사람들이. 뭐. 갈등 오면은 뭐예요? 저 사람 나쁜 사람, 나를 괴롭게 하고 어렵게 만들었으니까 저 사람, 예? 바꾸고 회개하고, 그래가지고는 그럴 수도 없지만 나를 갱신해 수용하고 포용하고 함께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으로 나를 갱신해. 이게 얼마나 큰 응답이에요. 진짜 응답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지금 말씀이 들려요? 전혀 말씀 못 알아듣는 사람이 있어. 이게 여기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어요. 그 계획을 이루는 기회라. 그러니 세상에 겁날 것이 뭐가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오직 성령 충만만 각인 뿌리 체질이면 다 끝난다니까요.
이게 되어지면은 점점 점점 내 안에서 자꾸 성장해가. 누가 도와주시고 뭐 해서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성령 충만이 충만하고 가득하고 차고 넘치게 되는 날이 온다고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그리스도야. 계속 그리스도를 먹고 마시라 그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처음이고 마지막이야. 알파와 오메가야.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고 나간 것이 아니라니까. 그리스도가 성령과 말씀으로 내 안에서 계속 살아서 역사하신다고 말이에요. 왜 그리스도를 자꾸 제쳐놓냐고요. 진짜 오직 그리스도라니까. 나는 없고 내 안에 오직 그리스도만 사신 것이라. 이게 여러분들 마음 중심에서 진짜 고백되는 그날이 와야 돼. 그게 정상이야. 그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 이게 스스로 고백돼야 된다. 그게 정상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